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라면 재테크에 어느 정도 관심 있는 분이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보통 재테크하면 부동산이나 주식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최근에 수도권 지역, 특히 서울은 아파트 값이 급등해서 주변에 수억씩 벌었다는 소리를 자주 들으실 건데요. 대구나 광주 지역도 급등한 곳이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다는 얘기는 많이 들리는데 반면 주식은 어떤가요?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얘기보다는 날려먹었다는 얘기를 주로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에 아예 관심을 가지지 않거나 높은 수수료를 주고 펀드에 가입을 합니다. 정말 일반인들은 주식으로 돈을 벌 수가 없는 걸까요? 이 방송을 통해서 일반인도 주식을 통해 자산을 늘려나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소위 말하는 주식 전문가도 아니고 고수도 아닙니다. 대학에서 경제나 주식 관련된 전공을 공부하지도 않았고요. 직업도 전혀 주식이랑은 관련이 없습니다. 이런 평범한 일반인들도 건전한 투자를 통해서 재산을 늘리는 훌륭한 수단으로 주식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요소는요. 지금 이 회사가 얼마를 버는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를 벌 것인지, 즉 회사의 현재 미래 수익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그리고 당연한 건데 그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회사가 돈을 잘 벌어도 주가가 너무 비싸면 그 회사를 사면 안 되겠죠. 그래서 회사의 주가가 수익에 비해서 얼마나 저렴한지 비싼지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외에도 많은 고려할 요소들이 있지만 여기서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매주 한 종목씩을 선택해서 그 종목을 고른 이유를 설명드리고 또 직접 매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한 번씩 수익률을 확인해서 이 계좌가 얼마나 불어나는지 아니면 폭삭 망할 수도 있겠죠. 얼마나 망하는지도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투자하는 계좌가 있지만 방송을 위해서 새로 만든 계좌로 투자를 할 겁니다. 신한금융투자 HTS 화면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 계좌에 200만원 있죠? 오늘 입금했습니다. 이제 이 계좌로 거래를 앞으로 할 텐데요. 제가 신한금융투자를 선택한 이유는요. 별거 없습니다. 지금 수수료 평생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가입하시면 그 증권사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수수료가 싼 거, 그게 제일 최고입니다. 여기서 사나 저기서 사나 어차피 같은 주식인데 수수료 비싸게 주고 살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200만 원이 있는데 오늘 매매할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뭐 대한민국 대표 주식이죠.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주가가 43,600원 하고 있죠. 좀 내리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 매수를 눌러서 오늘은 20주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20주 하면 총 금액이 87만 4,800원이죠. 네, 그러면은 이게 바로 체결이 되게 하기 위해서 호가를 높여서 저도 이걸 처음 사용을 해봐가지고요. 이 HTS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요. 매수 주문 이렇게 확인을 누르면 네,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 주식으로 87만 1,000원, 총 자산은 199만 8,960원 이렇게 되었네요. 이게 뭐 수수료나 뭐 이런 호가 차이에 의해서, 뭐 수수료는 없으니까 아마 호가 차이에 의해서 이런 200만 원과 차이가 날 겁니다. 벌써 0.11% 손해를 봤죠. 왜냐면 삼성전자 주식이 50원이 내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제 매매는 마쳤고요. 네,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아까랑 좀 기준가가 다릅니다. 왜냐면 아까 매수 장면은 사실 어제 녹화를 한 거고요. 그리고 지금은 하루 지나서 녹화를 하는 거라서 좀 다릅니다. 시가총액을 보시면은 280조. 네, 이거는 삼성전자 한 주가 지금 43,650원인데 여기에 모든 주식 수만큼 곱하면 시가총액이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삼성전자를 통째로 살려면 280조가 필요하다. 뭐 물론 280조가 있다고 삼성전자를 통째로 살 수는 없습니다. 파는 사람이 안 파니까. 네, 그렇고요. 삼성전자 올해 실적을 보면은요, 매출액이 251조, 당기순이익이 48조입니다. 당기순이익이 뭐냐? 매출액에서 각종 비용을 빼고 뭐 다음에 세금도 빼고 실제로 남는 돈이 48조라는 거예요. 엄청 많이 남죠. 그래서 1년에 48조를 버니까 6년 동안 벌면 한 280조 정도 되겠죠. 그 숫자 6이 뭐냐? 그게 바로 PER이라는 건데 주가 수익 배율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6.63배 돼 있죠. 한마디로 PER이 6이라는 거는 내가 지금 삼성전자에 투자를 했을 때 그 투자한 돈을 6년 만에 벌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PER은 낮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PER이 6이면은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는 지금 수치상으로는 매우 투자할 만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삼성전자는 누구나 아는 기업이죠. 반도체를 주로 만드는 회사인데요. 물론 핸드폰을 만드는 무선사업부도 있고 TV, 냉장고 등 가전제품도 만들지만 최근에 영업이익의 거의 대부분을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으니까 반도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반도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전공자도 아니고 반도체에 대해서는 자세한 거는 잘 모릅니다. 그래도 확실한 거는 반도체가 모든 전기신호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매체라는 거죠. 앞으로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 일은 없을 겁니다. 반도체는 크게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로 나누는데요. 메모리 반도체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시스템 반도체는 데이터를 해석, 계산, 처리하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시스템 반도체 시장이 훨씬 더 크고요. 또 종류도 다양합니다. 그 중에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를 만들죠, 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렇게 세 개 업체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우리나라 기업이고요. 마이크론은 미국 기업이죠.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는 인텔, 퀄컴, TSMC 등 대만이랑 미국 기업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다들 들어보셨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기계가 사람이 하는 일을 모두 대신한다는 거죠. 육체적인 일도 물론이고 정신적인 일까지도요. 기계가 대신한다는 겁니다. 사물인터넷이라고 들어보셨죠? IoT라고도 하는데 모든 사물이 연결되어서 사람이 명령하지 않아도 알아서 일을 한다는 거예요. 모든 사물이 어떻게 연결되나요? 전기적 신호를 통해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건데요. 그러려면 반도체가 필요하죠. 모든 사물에 반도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율주행차도 마찬가지죠. 자동차가 운행을 하려면 데이터를 계속 끊임없이 주고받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반도체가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수요가 매우 증가할 예정입니다.
2017년 작년이죠. 삼성전자 주가가 120만원에서 280만원 넘게 올랐었습니다. 지금은 44,000원인데 뭐 이렇게 비싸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사실 올해 초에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을 해서 한 주를 50주로 나눴죠. 그래서 뭐 작년 주가는 이렇게 비쌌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많이 오른 이유가 뭐냐? 주로 이제 FAANG 기업이라고 들어보셨죠? 페이스북, 뭐 넷플릭스, 뭐 구글, 아마존 뭐 이런 기업들이 있죠. 이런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많이 짓는다는 겁니다. 데이터 센터는 뭐냐? 뭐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곳인데요. 한마디로 전 세계의 모든 정보를 처리해서 모든 것을 뭐 인공지능화하겠다. 뭐 사람까지도 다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아직 데이터 센터를 한참 더 지어야 되죠. 그래서 계속 반도체 수요가 늘어날 겁니다. 데이터 센터에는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니까요. 근데 그 반도체를 계속 삼성전자가 만들 거냐, 이것도 뭐 생각은 해봐야겠죠. 뭐 중국의 반도체 굴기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중국 반도체가 따라온다 이런 걱정들이 많습니다. 예, 당연히 걱정을 해야죠. 뭐 그런데 아직까지는 기술 격차가 많이 나고요. 또 그 기술 격차를 줄이려고 해도 또 특허가 막아줍니다. 반도체 관련된 특허가 뭐 매우 많기 때문에 중국이 그 특허를 다 피해가지고 기술을 개발하기는 힘듭니다. 뭐 중국이 뭐 그런 거 신경 쓰냐는 분들도 있지만 중국이 지 맘대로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미국도 반도체 기업이 많기 때문에 미국에서 그런 특허나 이런 거를 철저하게 보호를 해줄 거기 때문에 당분간은 중국이 따라오기가 좀 힘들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 삼성전자가 돈을 잘 벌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갑자기 다른 변수가 생겨서 뭐 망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다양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분산 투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